눈이 많이 부었어, 지금.
여기가 여기로 올라왔어. 밴드를 여기다가 붙이니까 여기로 올라왔어.
종서야, 아프진 않아?
응.
괜찮아?
응.
눈 뜰 때 괜찮아?
응.
네.
음.
눈이 밤탱이가
그런데 왜 뽀드락지는 밴드가 싫어하지?
뭐래?
뽀드락지가 밴드를 싫어하냐고?
응.
밴드를 붙이면 뽀드락지가 사라져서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야. 형아는 날 계속 계속 내 손을 잡아라고 하네. 싫어. 싫은 건
형아가 너무 미안해하고 있어 지금 종서야. 눈이 밤탱이가 됐는데
안 돼.
나의 잘못으로.
이거 저기 갓김치인가?
갓김치. 얼마나 아프게
김치.
정서가 아닌 것 같아.
2분 남았어.
그러니까 종이 너 저기 종서하고 장난칠 때 조심해야 되는 거야.
응.
응? 눈이 저렇게 부어가지고 너 속상하지?
응. 별로 그렇지 않은 것 같아. 누가? 얼굴.
그래도 이거
그런데 저번에
나 치킨 먹어. 응.
그 차에 타서 그 어디 가려고 했는데 버스가 또 아까 전에 또 저번에 만났던 그 버스가 또 우리 차에 온 거야.
그랬어?
응. 또 버스가 우리 차에 온 거야.
그랬어?
<clears throat> 와, 우리 차 갈 때마다 버스가 따라오는구나.
응.
맞아?
응. 초록색 버스가 우리 차에 와.
우리 버스가?
응.
선생님이 종서 얼굴 보고 깜짝 놀라시겠네.
수요일날 초등학교 된다면서.
형아랑 장난하다 줄다리기 하다가 의자에 부딪혔다고 그러고. 그랬어?
응. 근데 오늘 어린이집 쉴걸?
응. 응. 안 쉬어.
알고 있어.
알고 있는데 왜 그렇게 말했어?
응. 그런데
응.
내일 오늘은 쉬어? 안 쉬어.
아니, 안 쉬어. 응.
혼자 묻고 혼자 대답해.
아, 정말. 정수야.
수요일 날에 종서야 파자마 파티한대.
그러면 수요일 날 지나면
그냥 목요일이 되지.
목요일 되면 어린이집 쉬는 거였네.
아니, 아니죠.
종서 어린이집 별로 안 가고 싶은 거야?
응.
왜?
동수는 그럼 동수 어디 가고 싶어?
근데 뽑아주기는 재밌어.
그게 뭐냐?
뭘 뽑아주게?
제비 뽑기?
네모난 종이를 뽑아줘서 그림 그리기 선수야, 나는.
종서?
응. 제일 빨리 그림을 잘 해. 그러게. 이거는
종이야, 저녁에 시간 다
네.
3개, 5개,
사파리 가서 2시간
응.
6개, 7개, 8개, 9개,
오전 오후 시간 계획을 잘 세워라.
근데 사파리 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
10개.
어저께 엄마한테 카톡이 왔나 봐.
따로 카톡방이 만들어졌어.
빨리 주면. 맛있어.
아니.